네, 안녕하세요. 한국피아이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로봇주들이 강력한 상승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 다른 종목들은 다 올라갈 때 한국피아이엠만 지금 주가가 좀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지 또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피아이엠이 최근에 로봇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지금 주가 앞전에 상승이 나왔었는데 지금 시장에서 보면은 로봇주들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한국피아이엠의 주가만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 이거를 오늘 살펴볼 건데, 자, 일단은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뭐 테마가 죽거나 아니면 한국피아이엠에 뭔가 악재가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 일단 첫 번째로는 지금 한국피아이엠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10월 10일 날 장 끝나고 투자 경고 종목 이 공시가 나왔죠. 자, 근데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게 되면 뭐 신용을 못 쓴다라거나 아니면 증거금률이 오른다거나 이런 이제 제한적인 요인이 생기기 때문에 주가가 보통은 급등주들이 투자 경고 종목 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주가가 좀 떨어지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10월 10일이면 이때잖아요. 이날 올라가고 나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뜨니까 이 공시 뜨고 나서 주가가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한국피아이엠이 지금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다. 이게 이제 단기적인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자, 우리가 이런 급등주들을 매매를 할 때 이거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이렇게 상승이 좀 세게 나오는 종목들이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어요. 그래서 주포들이 매수를 하면 주가는 어떻게 돼요? 올라가죠. 반면에 주포들이 매도를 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떨어지겠죠. 자, 그럼 지금 주가 떨어지는 이유 뭐예요? 주포가 어느 정도 팔았으니까 주포의 목표가에 도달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뒤에서 좀 자세히 알려드리겠지만, 자, 이 빨강색을 살펴보시죠. 주포들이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목표가, 주포들의 목표가는 이 노란색 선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뚫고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고점 찍고 주가 떨어지죠. 자, 그러면 지금 투경 걸리고 나서 주포들이 한번 수익 실현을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거래도 좀 터지고 주가가 밀려 내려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내가 이거를 들고 있어요. 혹은 이제 눌림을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거를 계속 들고 가도 될지, 또는 내려왔을 때 사도 될지, 뭐 추매나 저가 매수 타점 노려봐도 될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이 로봇 테마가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로봇 테마는 아직 안 끝났다. 그럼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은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럼 내려간 이후 투자 경고 종목 걸리고 내려간 거는 사실 투자 경고가 이제 해제가 되고 나면은 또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결국에는 해소가 될 수 있는 이슈인데, 자, 중요한 거는요, 올라갔을 때 이 세력들이 한번 팔았다라고 했죠. 그래서 주가가 이제 떨어지는 건데, 근데 결국에 테마가 또 살아있으면은 이제 한번 팔았어도 다시 매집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앞전에 이제 올라갔을 때 이 윗꼬리 달고 내려왔을 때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단기 고점이 한번 나왔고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데, 요거 이번에 내려올 때는 거래가 좀 많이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내려오더라도 거래가 이렇게 줄어들면서 내려오게 되면 하락의 힘이 좀 약해지고 있다. 그리고 매도 물량이 더 이상 나올 게 없다라고 판단을 좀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 당장은 주가가 좀 세게 내리고 있지만 이거 근시일 내에 다시 한번 바닥을 잡아주는 흐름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 나올 수 있는 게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아요. 자, 그럼 정리를 해보자면 한국피아이엠은 여기가 이제 단기 고점 나오고 주가가 떨어지고는 있지만 이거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번 눌림에서의 최저점 매수 구간 노려서 그 다음 매도 타점을 또 잡아보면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내가 한국피아이엠 들고 있는데 이거 좀 걱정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이제 반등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한국피아이엠 조만간 반등 나올 거니까. 자, 그럼 한국피아이엠 지금부터 이제 사야 되는 타점이랑 팔아야 되는 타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그래서 보면은 한국피아이엠 봤을 때 우리가 사야 되는 타점, 이 핵심은 두 가지예요. 자, 첫 번째는 거래량이다. 자, 이 종목 항상 거래량에 주목을 해보면요, 단기 급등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었어요. 자, 그게 언제냐면은, 자, 보시면 올라갈 때는 항상 이렇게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올라가죠. 그럼 이럴 때는 이제 한 템포 기다리는 거예요. 그랬다가 주가가 쉬어갈 때 거래가 이렇게 줄잖아요. 거래가 줄잖아요. 거래가 줄잖아요. 이럴 때 잡으면 어떻게 돼요? 거래가 터지면서 급등 나온다. 자, 보세요. 눌림 나올 때 거래 확 줄어들죠. 이때 잡으면 어떻게 돼요? 거래 터지면서 급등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자, 주가 잠깐 쉬어갈 때 거래 확 줄죠. 이때 잡으면 어떻게 돼요? 또 거래 터지면서 급등 나오죠. 그래서 이번 조정은 이제 눌림이 아래로 나오고 있는데 거래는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하락이 안 멈췄지만 이 하락이 멈추는 지점에서 이제 거래가 바닥을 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매도가 끝났다. 그다음에 바닥 잡고 올라갈 거다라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거 슬슬 지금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어서 우리가 타점 잡을 준비는 좀 해놔야 돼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본다면 제가 이제 선을 하나 그어 놓을 텐데 한 2만원 라인 있죠. 여기가 앞전에 이제 저항 맞고 그다음에 또 지지되고 급등 나오면서 상한가 갔던 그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요, 하락의 힘이 굉장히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조금 더 열려있긴 한데 뭐 무조건 여기를 찍고 반등이 나온다 이건 아니지만, 자, 이 정도까지는 열어놓고 우리가 또 눌렸을 때 타점을 좀 잡아볼 수 있겠다. 여기서 이제 거래량만 좀 체크를 하면서 진입을 해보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이동평균선 21선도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맞닿는 지점 있죠. 주가가 내려왔을 때 그 지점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2만원 부근에서 타점, 이 가격적으로는 2만원을 좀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될 때 주가가 올라간다라 그랬어요. 세력이 매수를 할 때 주가는 올라간다. 그럼 이 뒤에서 여기서 어떤 흐름이 나와야 돼요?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는 이런 신호가 포착이 된다 라고 했을 때는 거기서부터 주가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이 매수 타점은 2만원 부근 세력의 매집 타점이 뜨는 그런 이제 타점들을 좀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주가가 눌리고 있으니까 이 눌림에서의 최저점 매수 구간 추가 매수 타점 잡는 게 제일 우선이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지금부터는 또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타점이 나왔을 때 잘 잡아야 돼요. 또 타점 나오고 나서 금방 올라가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집중해서 타점 좀 노려볼 건데, 제가 또 타점을 진입할 때 그리고 매도를 할 때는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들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저는 제 유튜브 채널 지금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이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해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내야 또 제 채널도 빠르게 성장하고 구독자 수도 많이 늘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필요 없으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러면 구독 문자 보내두신 분들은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놨다가 한국피아이엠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그대로 이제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한국피아이엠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꼭 구독자인 거 알려주셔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국피아이엠 볼 때 지금부터 이제 잡아야 될 매수 매도 타점 있죠. 이거 기본적으로 세력이 매수를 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세력이 매도를 하면 주가는 떨어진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영상 뒷부분에서 한국피아이엠의 중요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핵심 정리 한번 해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국 PIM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제는 어느 정도 보이죠? 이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은 주가는 올라간다. 근데 여기서 떨어진 이유도 이제는 보여요.
세력의 목표선, 세력의 매도가를 찍었으니까 이제 올라가면 여기서 한번 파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진 거고, 근데 이제 모멘텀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한국피아이엠의 주가가 아직 끝나진 않는다. 그래서 물론 단기적으로 주가가 세게 내린 건 맞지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이번 눌림목 내림에서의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점 우리가 잡아보자라는 거고, 그거는 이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2만원 부근, 2만원 위에서 타점이 좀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집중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럼 다음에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한국피아이엠의 이제 매수 타점이 나오고 다시 올라갔을 때는 이 세력의 목표 선을 좀 찍으러 갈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지금 시점에서는 뭐 한 32,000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사실 지금 이제 목표가가 재조정되는 중이라서 조금 기다려봐야 돼요. 그래서 타점이 잡혔을 때 일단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근데 일단은 지금 목표가는 32,000원이다. 자, 그래서 일단 눌림 나왔을 때 제가 매수해서 또 이제 올라갔을 때 매도 지금부터 또 노려볼 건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하나 또 있어요. 자, 여러분들 한국피아이엠 주봉 차트로 봤을 때 이거 제가 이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한국피아이엠은 내려오다가 바닥 잡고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보시면은 주포들의 이제 매집이 바닥에서 정확하게 들어오고 얘네가 움직이니까 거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가죠. 자, 근데 우리 채널의 주력주들은 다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아서 이런 큰 상승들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시 이제 하나만 보여드려 보면요. 자, 첫 번째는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얘도 주봉으로 봤을 때 세력의 매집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뭐 2,000원, 3,000원 이랬는데 지금 2만원을 넘기니까 뭐 못해도 한 7, 8배 정도는 주가가 그냥 막 솟아버렸죠. 올라가 버렸죠. 근데 이거를 지금 올라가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전부터 저희 채널에 이제 원익홀딩스 검색해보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 50개가 넘어요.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서가 아니라 몇 달 전부터 좀 이 종목에 대해서 꾸준히 이 종목 올라갈 거다, 주력주다라고 하면서 매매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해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주력주 클로봇. 자, 얘도 로봇주예요. 원익홀딩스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영상 80개가 넘게 올려드렸어요. 얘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올라가서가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되었으니까 이거 앞으로 크게 갈 거다라고 얘기를 해왔다라고요. 자, 그러면 클로봇의 주봉 차트를 봐도 어떻게 돼요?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이때 주가가 뭐 한 6,000원 정도였으니까 지금 뭐 한 46,000원, 47,000원 이렇죠. 그럼 여기서부터도 주가가 한 7, 8배까지 올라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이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거를 이때 잡았어야 된다가 아니라 제가 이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자, 이런 타점이 나오면 지금부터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매매를 해보자 이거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주력주들 슬슬 또 매도를 할 수 있는 시점도 나오고 있으니까 요거 팔고 나서 그럼 어떻게 해요? 다음 주력주로 또 넘어가야죠. 그럼 다음 주력주는 지금 이렇게 바닥권에서 이제부터 슬슬 올라가려고 시동을 걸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매매하고 있는 주력주들 매도를 하면은 바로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가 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주력주들도 또 제가 매매 시작할 때 우리 구독자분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주력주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나와있죠. 010-6790-5019. 저한테 이제 문자로 자, 뭐라고 보내셔야 되냐면 황소라고 보내셔야 돼요. 황소. 그래서 황소 주식에서 매매를 하는 주력주 같이 매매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제 문자로 황소라고 두 글자 딱 남겨두시면 제가 다음 황소의 주력주 있을 때 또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이런 종목들은 타이밍 놓치면 안 돼요. 그 다음부터 올라가서 못 잡으니까. 그래서 늦지 않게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타점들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한국피아이엠 지금 좀 조정이 세게 나오고 있는데 이거 뭐 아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또 내릴 때 이럴 때 또 잘 대응을 해야 또 다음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응 잘 해볼 거니까 자, 이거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그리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도 잘 따라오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이번 하락 구간에서의 이제 눌림목 타점 잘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